안녕하세요. 3년 만에 10억을 달성한 경제 유튜버 크리스탈이에요. 오늘은 제가 빠르게 돈을 모을 수 있었던 방법 중에 하나를 풀려고 해요. 저의 매매법이 궁금하신 구독자님들이 많아서 제가 이전에 시간이 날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알려드린다고 했었죠. 일전에 하락장에서도 살아남는 방법을 영상으로 잘 알려드렸는데 아직까지도 잘 써먹고 계신다고 많은 분들이 감사하다라는 댓글을 써주셨는데 뭔가 뿌듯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이번에도 꿀통 하나를 풀 테니까 영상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응원의 댓글도 써주시면 계속해서 열심히 꿀통을 풀어볼게요. 오늘은 하락장이 오기 전 그리고 상승장이 오기 전에 미리 고래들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먼저 아셔야 하는 게 이 아캄이라는 코인인데 이 코인이 어떤 역할을 하고 계시는지 알고 계시죠? 모르시는 분들에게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이 아캄 코인은 코인을 전송할 때 기록을 추적하는 역할을 해요. A라는 거래소에서 B라는 거래소를 이동을 할 때 아캄 네트워크에서 어떤 지갑에서 얼마큼의 양이 어떤 지갑으로 이동하는지를 트래킹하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우리가 업비트에서 A라는 코인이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리고 이 코인을 팔기 위해서 바이낸스라는 거래소로 이동을 시키겠죠. 업비트에 A라는 코인이 B라는 지갑 주소가 있다고 예를 들면 이동하려는 거래소에 A 코인은 C라는 지갑 주소가 생성이 돼요. 그럼 누군가 A라는 코인을 팔기 위해서 B의 지갑 주소에서 C라는 지갑 주소로 옮기게 되면 이 아캄 네트워크가 해당 코인을 추적을 하는 것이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예를 들어 100억이라는 코인이 갑자기 다른 거래소로 옮겨진다면 대부분 팔기 위해서 거래소로 옮기는 거예요. 우리가 코인 뉴스를 접하기 위해 들어가는 이곳에서도 아캄 네트워크에서 큰 고래라고 생각되는 주소들이 이렇게 다른 거래소로 옮기게 된다면 속보가 떠요. 예를 들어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그레이스케일로 추정되는 주소에서 700BTC를 옮겼다고 나와있죠? 속보는 밤 10시 40분경에 그레이스케일 추정 주소가 10분 전에 4114만 달러, 한화로 약 560억이나 되는 물량을 옮겼다고 나와 있어요. 그럼 어떤 이유이던 간에 그레이스케일에서 비트코인을 팔아 이익을 남기기 위해 거래소로 옮겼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차트 한번 봐볼까요? 속보는 밤 10시 40분에 올라왔지만 10분 전에 700개의 비트코인을 옮겼다고 나와 있죠? 보시면 이 부분이 될 텐데 여기서부터 매도가 강해진 것이 명확하게 보이실 것입니다. 700개의 비트코인은 적지도 많지도 않은 숫자이지만 이렇게 큰 기업에서 판다라고 시장에 알려지기 때문에 사람들은 매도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이 하락을 하게 되는 거죠. 우연일 수도 있으니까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여기도 그레이스케일이 이더리움 6349개를 비슷한 시간에 옮겼죠? 이더리움도 동일한 시간에 이렇게 하락이 왔어요. 이 소식을 미리 접하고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더라면 지금 4% 가까이 빠졌으니 작게 10배를 숏으로 쳤다면 못해도 40%는 단기간에 수익을 얻을 수 있겠죠? 이 아캄 네트워크를 잘 이용을 하면 시장의 추세를 읽을 수가 있어요. 대부분 우리가 알만한 블랙록, 그레이스케일, 아서헤이즈, 비탈릭, 미국 정부, 독일 정부 등의 주소들은 많은 사람들이 예의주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지갑 주소가 오픈이 되어 있어요. 큰 자금을 운영하는 고래들이 매수를 하냐, 매도를 하냐에 따라서 시장의 움직임을 미리 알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아캄 네트워크가 나오자마자 이 방법으로 꽤나 큰 수익을 만들었어요.
우리가 속보들을 접할 때쯤이면 사실 늦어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고 심지어 그런 속보가 분단위, 초단위가 아니라 한참 뒤에나 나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아캄 네트워크의 기능을 활용해서 이렇게 수식을 만들었어요. 제가 꾸준하게 거래하면서 상승을 만들거나 하락을 만드는 큰 자금 이동의 지갑들을 메모해 놓은 것인데 해당 지갑 주소들이 움직이게 되면 어떤 코인이 어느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아캄 네트워크를 보면 큰 고래의 움직임들은 시장의 방향성을 주기 때문에 보통 한 시간에 두세 번 정도의 지갑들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지갑의 주소들의 이상한 움직임을 감지를 하면 이렇게 바로 알 수 있도록 프로그램도 짰어요. 보시면 매초 단위로 분석을 하다가 상승할 신호가 포착이 되면 이런 식으로 코인명이 나오고 진입해도 좋을 가격에 목표 수익률 그리고 알고리즘까지 분석해서 손절을 예상하는 가격까지 나와요. 오랜 시간 동안 축적된 데이터이기 때문에 상당히 잘 맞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확실한 신호가 나오면 이렇게 구독자님들에게 놓치지 마시라고 실시간으로 신호를 드리고 있죠. 100% 믿고서 매수하시라는 게 아니라 데이터를 통한 결과치를 공유를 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신호를 보시고 다시 한번 재검토를 해보신 다음에 구독자님들이 진입을 하시게끔 드리고 있어요. 저도 100% 신뢰하는 데이터는 아니에요. 그래서 같이 공부하시면서 해당 신호로 매수 신호를 조금 편하게 받고 싶은 분들에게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꾸준히 신호를 드리긴 하지만 절대로 100% 신뢰하셔서 풀매수하시면 안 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제가 승률을 올릴 수 있는 방법들은 제공은 해드리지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절대로 단기간에 큰 돈을 벌겠다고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간절하신 건 저도 잘 알아요. 그러나 우리의 소중한 투자 금액을 조금씩 잃기 시작하면 어떻게든 만회시켜 보려고 더 큰 리스크를 안고서 투자를 하게 돼요. 다들 경험해 보셨겠지만 결론적으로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네, 좋은 결과를 얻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의 목표는 이 어려운 시장에 조금씩 조금씩 내 자금을 부풀려가면서 최종적으로는 우리가 노동을 하지 않아도 꾸준하게 한 달에 어느 정도 금액은 벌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하시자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괜히 불법적인 거 하시면서 불안하고 큰 위험을 가져가실 필요 없어요. 요즘 비상장이다, 블록딜이다, 뭐 프리세일이다 이런 식으로 투자자분들에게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부풀려서 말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지고 있는데 현실적으로 생각해보세요. 그런 좋은 정보들이 있으면 누가 공짜로 알려주겠어요? 제가 진짜 100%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을 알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전 제 사랑하는 가족들이랑 제 친구들에게만 알려줄 거예요. 그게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달콤한 말들에 유혹되지 마시고 현실을 사셔야 해요. 제가 드리는 정보들은 10번 중에 7, 8번은 맞는 정보들이에요. 우리가 10번 거래해서 두세 번 틀리고 나머지 7, 8번들이 맞으면 내 계좌는 항상 우상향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나만 알 수 있는 고급 정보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나보다 조금은 더 아는 사람이 힌트를 주는구나 하고 생각하시면서 제 유튜브 채널도 구독해주시고 저랑 소통하시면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근육, 머리들을 키우셔야 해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이런 좋은 정보들 놓치지 마시라고 저희 소통방에서도 안내를 해드리고 이렇게 가끔 문자 메시지로도 좋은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 초반에는 그냥 저 크리스탈을 한번 믿어봤는데 이렇네 괜찮아 소액이니까 하는 정도로 시작하시고 절대로 추가로 자금 투입하지 마시고 기존의 믿음만큼 들어오신 자금이 불어나는 걸로 계속해서 불리세요. 욕심부리는 순간 내 이성적인 생각이 흔들리니까 이거 꼭 지켜주셔야 해요. 그리고 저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 드리면서 저도 뭔가 얻는 것도 있어야 하잖아요. 솔직히 간슬게 다 내어드리면서 무료로 봉사하려고 제가 이렇게 시간 투자해서 공부하고 영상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정보를 얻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한 번씩 남겨주세요. 저는 유튜브에서 주는 수익으로 쏠쏠하게 용돈벌이 하고 있는 거고 돈보다는 누군가 제가 드리는 정보들로 좋은 일들이 생긴다는 것에 보람을 느끼는 사람이니까 꼭 좀 부탁드릴게요. 구독 버튼 클릭 한번 하고 좋은 댓글 남기는 거 절대 오래 걸리는 일도 아니고 어려운 일도 아니잖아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눌러주셨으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말씀드린 아캄에서 나오는 신호들 그리고 프로그램에서 잡는 신호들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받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제 개인 번호로 그냥 신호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만 남겨주시면 제가 신호가 나올 때마다 보내드릴 테니까 좋은 신호 받아가셔서 공부하시는데 큰 도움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여러분들도 3년 안에 10억을 모으길 간절히 기도하고 응원할게요. 우리 같이 열심히 부자 되어보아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